이재명 대통령이 AI 시대를 여는 첫 번째 예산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어, 그 말씀대로 그 예산안의 세부 내역을 보면은 어, 그렇게 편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뭐 직접적으로는 에이아이에 직접적으로 투입되는 예산아, 예산이 삼 점 삼 점 삼 조 규모에서 십 점 일 조 규모로 커졌고, 그뿐만 아니라 뭐, 그 뭐 곳곳 부처의 모든 예산들이 다 에이아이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그 이야기한 대로 그 에이아이 중심적인 그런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보인 그런 예산안이었습니다.
네. 예. 지금 마, 말씀하신 대로 AI 관련 내년도 예산안을 보면 AI 인재 양성 인프라 구축 같은 실질적인 AI 들어가는 것도 칠조 오천억 원. 그리고 다른 분야에 퍼져 있는 AI 관련된 예산도 이조 육천억 원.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에이아이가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네, 말씀하신 것처럼 그게 이제 직접적으로 들어가는 건데요. 네, 그 직접적인 것 말고도 뭐 교육 분야나 아니면 복지 분야나 이렇게 다른 곳으로도 간접적으로도 있어서 뭐 그런 것까지 하면, 어, 에이아이에 어, 집중한 그런 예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에이아이에 방점이 찍혀있는 예산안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재명 대통령이 이 칠백이십팔조 원 규모의 예산을 편성하는 과정에 대해서도 직접 설명을 했습니다.
예, 예.
한번 들어보시죠.
정부 예산은 모두 국민이 낸 세금이고 그 세금에 국민 한 분 한 분의 땀과 눈물이 배어있는 만큼 단 한 푼의 예산도 허투루 쓰지 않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 꼭 필요한 예산은 과감하게 편성하되 불필요하거나 시급하지 않은 예산은 대폭 삭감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성과 저효율 지출을 포함하여 역대 최대 규모인 이십칠조 원의 지출을 삭감하였고 모든 내역을 투명하게 공개하여 국민께서 제대로 감시하고 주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육 년 총 지출을 올해 대비 팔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칠백이십팔조 원으로 편성했습니다.
네, 내년도 예산안 한마디로 효율적으로 편성했다 이런 이야기인 것 같은데 확장 재정 기조라는 이야기도 좀 나오는데요. 규모 어떻게 보십니까?
어, 사실 정부 예산이 역대 최대다라고 하는 거는 언제나 국가 경제의 규모가 커지기 때문에 항상 역대 최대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서 뭐, 뭐 너무 과도하게 많이 편성했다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고요.
네.
어, 만약에 내년에 경제성장률이 명목 경제성장률이 사 점 오, 뭐 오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하면은 팔 퍼센트 정도의 예산안 그 규모 증가는 그거보다도 훨씬 증가시킨 것이기 때문에 좀 많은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 지난 윤석열 정부에서 사실 긴축 재정을 많이 했기 때문에 지출을 많이 줄여왔습니다. 그래서 내년 예산안이 팔 퍼센트 증가하는 거는 사실은 좀 그동안 긴축했던 것을 좀 정상화시킨다는 의미에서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과도한 것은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아껴서 필요한 곳에만 그렇게 편성을 했는데도 한 칠백이십팔 조 정도로 편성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이고, 뭐 확장 재정이냐 아니냐 이 논쟁은 사실은 뭐 정쟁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이게 충분하냐 아니냐 이런 것인데, 어, 최, 최소한 필요한 것은 꼭 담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자, 알앤디 예산도 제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정부에서는 이제 알앤디 예산이 실제로 감축은 있었고, 물론 거기서도 효율적인 부분에 나누겠다라고 하면서 시작된 부분이긴 한데, 이번에 알앤디 예산에 대해서는 과감한 좀 투자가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십니까?
작년에 비해서 한 이십 퍼센트 증가시킨 거여서, 어, 그 지난 정부에서 축소되었던 예산을 좀 원상, 어, 복구하는 뭐 그런 수준이라고도 볼 수 있겠고요. 어, 그것은 이번에 이제 저희 전 세계적으로 미중 갈등 이러면서 결국에는 기술력이 중요하다.
네.
어, 한국이 제조 강국이지만 이 지위를 계속 유지하려면 기술 투자가 중요하다. 어, 그런 점에서 알앤디 예산을 좀 충분하게 편성하고자 하는 의지를 담았고, 보면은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뭐 바이오, 뭐 방산, 음, 자동차 그런 여러 부분 한국의 수출 전략, 어, 그 산업에 대해서, 어, 두루두루 알앤디 예산을 좀 배치했습니다.
네, 알앤디가 단순히 에이아이만 들어가는 부분이 아니라 지금 말씀하신 대로 필요한 부분이 사실 상당히 많죠. 기초과학도 있고 그냥 과학의 모든 관련된 부분에 알앤디가 필요한 부분이니까요.
네.
네.
네. 그리고 보니까 이 기본이 튼튼한 사회를 만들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계층과 지역 간의 양극화 또 불균형도 해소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이 부분에 또 가장 많은 예산이 투입이 됐어요.
예, 한국 경제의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이제 에이아이에 대, 대응한 대응도 있겠지만 또 하나는 그 양극화 문제를 어떻게 해소하느냐, 어, 이런 것인데요. 결국 이제 복지 확대가 중요한 문제이고, 어, 내년도 예산안을 보면은 전 계층에 걸쳐서 좀 고르게 복지를 확대한, 어, 면이 있습니다. 뭐 노인들을 위해서 노인 통합 돌봄도 확대했고, 아동들을 위해서 기초 수당, 기초 아동 수당도, 어, 확대를 했고, 또 장애인, 어, 일자리 정책이나 이런 여러 가지 것들, 생계급여 이런 것들, 그래서 두루두루 그렇게 확대를 해서 양극화 해소에서도 어, 이 예산을 좀 확보해서 어떤 성과를 내겠다 이런, 어, 예, 이런 의지를 좀 보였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그 시정연설에서도 나온 내용이지만 지역 균형 성장 이 부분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예산을 보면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예산인데 이름이 민생과 사회연대 예산이에요. 어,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지역경제 활성화는 한국 사회의 또 다른 양극화 중에 하나가 지역 그 불균형 발전이니까 그런 점에서 중요하고, 예산을 배정할 때 지역에 배, 배정하는 예산을 이번에 이제 민생 쿠폰을 줄 때에도 지역에 조금 거주하는 분들은 조금 더 줬잖아요.
네. 예.
그렇게 전체적으로 예산을 배분할 때 지역에 조금 더 배분하는 그런 예산 원칙을 수립했고, 어, 그거 이외에도 이제 지역 사랑 상품권 해서 이거는 아무래도 어, 이 소상공인들이 더욱 어려운 지역에 더 많은 혜택을 어, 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고요. 그거 말고도 교통이 아무래도, 어, 수도권보다는 지역이 더 어렵거든요. 그래서 K패스 같이, 어, 이 교통 음, 비를 이제 절약해주는 그런 정책들을 이번에 담아서 아마 이제 그런 점에서 그걸 다 모으면 또 꽤 예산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어, 민생, 어, 균형 발전 그런 예산으로 잡혔습니다.